안녕하세요, 옥돌이입니다. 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타워 디펜스형 p2e 게임인 팬케이크 프로텍터인데요. 팬케이크 프로텍터는 펜케이크스왑에서 출시한 p2e 플랫폼입니다. 팬케이크스왑은 가상자산 거래소이자 DeFi 서비스를 지원해서 많은 유저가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죠. 전략 및 타워 디펜스 게임인 팬케이크 프로텍터는 맵에 타워를 건설해서 길을 따라 공격해오는 적들을 막는 게임이고요. 게임을 통해서 PancakeSwap 자체 토큰인 케이크를 얻어서 현금화하실 수 있습니다. 게임에서는 케이크 토큰을 통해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. 일정 순위에 들면 보상으로 토큰을 지급받게 됩니다. 웹사이트인데요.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하면 게임에 접속하실 수 있고요. 방치형 게임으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게임에 필요한 재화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영웅들도 획득하면서 모으실 수 있고요. 영웅을 업그레이드하고 배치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형태입니다. 먼저 챕터 모드를 살펴볼게요. 챌린지를 클릭하시고요. 이렇게 보유한 영웅을 배치하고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. 게이지가 차게 되면 이렇게 스킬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. 아레나 모드도 있는데요. 아레나 모드에서는 다른 유저와 경쟁하는 모드입니다. 상대보다 더 오래 버티는 유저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. 마찬가지로 영웅을 배치하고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. 졌네. 랭크를 보시면 순위별 보상이 나오는데요. 1등의 경우 약 9,000개의 토큰을 얻고 1,000만원이 넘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. 순위 보상은 시즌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순위에 따라서 각기 다른 케이크 토큰을 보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무료 플레이가 가능하고 저희가 잘 아는 펜케이크 스왑에서 출시한 방치형 타워 디펜스 게임인 팬케이크 프로텍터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